튼살은 피부가 급격히 늘어나서 당겨질 때 발생을 하는 현상입니다. 처음에는 붉은색으로 튼살이 생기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백색으로 변하면서 선상에 함몰된 위축을 보입니다. 제가 많은 튼살 환자를 치료해보면서 느낀 치료 시 명심할 점 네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닥터라이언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미라젯 튼살 레이저의 치료 원리, 후기, 그리고 효과를 높이는 명심할 점 네 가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튼살은 피부가 급격히 늘어나서 당겨질 때 발생을 하는 현상입니다. 가장 흔하게는 임신 시 발생을 하며 그 외에 급격한 체중 증가나 사춘기, 쿠싱 증후군 등이 흔한 원인입니다. 튼살은 일반적인 용어로 정확한 의학 용어로는 팽창선줄, 팽창선조라고 합니다. 보통 허벅지 안쪽이나 엉덩이, 옆구리, 복부, 겨드랑이 앞뒤 부위에 잘 생깁니다. 처음에는 붉은색으로 튼살이 생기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백색으로 변하면서 선상에 함몰된 위축을 보입니다. 이러한 변화 단계는 치료를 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점으로 뒤쪽에서 치료에 대해 설명할 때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미라젯은 레이저의 강력하고 순간적인 빛 에너지를 압력으로 전환하여 약물을 마이크로제트 형태로 분사하여 진피층에 소량의 약물을 보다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레이저입니다. 또한 마이크로젯이 진피층에 자극을 줘서 섬유 아세포를 활성화하고 콜라겐을 생성시키는 진피 리모델링 효과도 가집니다. 기존의 프락셀 레이저와는 다르게 열 손상에 의한 부작용이 없으며 재생 약물을 정확히 진피층에 주입하여 진피 재생 효과가 큽니다. 미라젯의 이러한 작용 원리가 튼살을 치료하는 데 있어 매우 획기적인 치료 레이저입니다. 튼살의 조직 단면도를 보면 진피에 있는 흰색의 탄력 섬유가 끊어져 있고 육각형의 콜라겐 섬유들은 가늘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미라젯의 메인 치료 효과인 진피층의 콜라겐 섬유가 생성되도록 자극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효과적입니다. 튼살 치료에는 다양한 레이저가 사용되어 왔습니다. 최신 리뷰 논문들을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기존까지는 튼살의 가장 효과적인 레이저로는 레가토와 같은 고주파 프락셀, 박피성 프락셀, 피코 프락셀이었으며 재생물질로는 자가열 치료술인 피알피가 사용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치료법들로는 만족할 만한 효과를 보기 어려운 경우가 많았으며 저 또한 미라젯을 사용하기 전까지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튼살 치료 방법에 있어 다른 피부과와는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미라젯이 효과적이긴 하지만 만능이 아니기 때문에 미라젯 이외에 레가토나 피코 프락셀, 씨오투 프락셀 등 다양한 레이저와 병합 치료를 하여 더욱 좋은 치료 결과를 내고 있습니다. 미라젯으로 튼살을 시술한다고 무조건 좋은 효과를 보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많은 튼살 환자를 치료해보면서 느낀 치료 시 명심할 점 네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튼살의 단계에 맞는 치료를 해야 하며, 두 번째, 튼살의 부위에 맞는 치료, 세 번째, 미라젯의 적절한 약물 선택 및 강도 조절, 네 번째, 다른 튼살 레이저와 병합 치료입니다. 각각에 대해 상세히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튼살의 단계에 맞는 치료입니다.
튼살에도 단계가 있습니다. 초기에는 붉은 튼살이, 후기에는 백색 튼살로 변합니다. 이러한 단계에 따라 레이저 치료법은 전혀 달라집니다. 초기의 붉은 튼살은 튼살의 정도 및 깊이에 따라 치료법을 결정하지만 가장 중요한 레이저는 혈관 레이저입니다. 혈관 레이저를 사용하면서 패인 튼살은 미라젯을 병행해야 콜라겐을 재생시키면서 붉은 자국을 없앨 수 있습니다. 후기의 백색 튼살은 치료가 좀 더 까다롭습니다. 기본적으로 미라젯을 메인으로 사용하지만 그 외에 다양한 흉터 레이저를 병합해서 치료를 해야 합니다. 레가토나 피코프락셀, 박피성 프락셀 등 여러가지 레이저를 사용하여 치료합니다. 두 번째, 튼살의 부위에 맞는 치료입니다. 튼살은 여러 부위에 생길 수 있습니다. 가장 흔히 치료하는 부위는 옆구리와 같은 복부나 허벅지, 엉덩이, 겨드랑이 앞뒤입니다. 피부의 부위에 따라 피부 두께가 다르고 피부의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치료법이 달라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복부는 피부가 매우 두껍기 때문에 좀 더 깊게 작용하도록 치료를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미라젯의 강도 조절이나 약물의 양 조절 등을 해서 알맞게 시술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 미라젯의 적절한 약물 선택 및 강도 조절입니다. 미라젯에는 다양한 재생약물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는 쥬베룩이나 쥬베룩 볼륨을 이용하지만 그 외에 리쥬란, 엑소좀, 연어주사, 필러 등 다양한 약물을 사용 가능합니다. 저도 튼살의 상태에 따라 알맞은 약물을 사용하고 있으며 보통 쥬베룩이나 쥬베룩 볼륨을 많이 사용합니다. 시술 시 속도나 에너지 강도의 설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튼살 흉터의 상태를 보고 결정을 하게 됩니다. 천천히 조사해야 될 경우가 있고 빠르게 조사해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에너지 강도 또한 피부의 유착이나 질긴 정도를 보고 판단을 해야 합니다. 또한 시술 테크닉이 중요합니다. 적절하게 중첩해서 미라젯을 쏘는 stacking이 시술 효과를 결정짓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많이 시술해본 경험에 의한 거라 어떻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좀 어렵겠습니다. 네 번째, 다른 튼살 레이저와 병합치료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튼살 레이저에는 여러 가지가 사용될 수 있습니다. 미라젯이 효과가 좋긴 하지만 미라젯 단독 치료보다는 다른 흉터 레이저를 함께 사용해야 더욱 효과가 좋으며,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레이저를 튼살에 맞게 복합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튼살 미라젯 치료 사례입니다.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튼살도 이렇게 많이 개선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튼살 치료는 난이도가 높은 치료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튼살 치료를 하고 있는 피부과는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미라젯과 같은 적절한 레이저를 잘 사용하여 치료하면 튼살도 많이 개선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의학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